지난주 오후에 많이들 못 오셔서요. 네, 제가 다시 잠깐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예배마다 형식을 조금씩 다르게 어, 설교하고자 합니다. 주일 낮 예배 때는 정말 설교답게 좀 말씀을 선포하려고 하고요. 이 오후 시간에는 좀 성경 공부식으로 어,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어, 주일 낮 예배 설교를 통해서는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을 받아서 가시고요. 어, 주일 오후 예배를 통해서는 성경 말씀에 대해서 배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성경을 좀 체계적으로 우리가 잘 배우는 것도 사실 참 중요합니다. 영적인 지식이 분명히 서 있으면 우리 신앙의 흔들림이 줄어들어요. 명확하게 모르니까 자꾸 흔들리는 거예요. 지난주에는 우리에게 주신 새 생명에 대한 공부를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새 생명이 주어졌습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완전히 다른 존재가 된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새 생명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양식을 먹을 때, 영의 양식을 먹을 때 성장하게 됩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구원의 확신 주제로 합니다. 어, 제가 예전에 성도들 한 분 한 분 심방을 하면서 크게 느낀 게 있어요. 어, 사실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성도님들 중에서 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더라고요. 그냥 성도가 아니라요, 어, 집사님, 권사님, 심지어 장로님 중에서도 이 구원의 확신이 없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회중에서 이렇게 여쭤보면 믿습니까? 하면 다 믿는다고 하는데 일 대일로 만나서 정말 여쭤보면 대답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만약에 오늘이라도 이 세상을 떠나게 된다면 천국 갈 확신이 있으십니까? 네. 그럼 어떻게 천국 갈 수 있으세요? 천국 갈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뭐라고 대답하실래요? 물어보면 이게 사실 새신자 교육할 때, 세례 교육할 때 하는 질문이고 내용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대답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니 뭐 그때 가봐야 되겠죠 뭐. 아니, 천국 가고 싶죠. 가면 좋죠 뭐. 이렇게 대답하시고, 천국 갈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하는데, 아 제가 그래도 착하게 살고 있습니다. 뭐 제가 예배 빠지지 않고요. 아시잖아요. 봉사도 열심히 했고 헌금도 이만큼 했고요. 그러니까 천국 가지 않을까요? 신앙생활 몇십 년씩 한 분들한테도 이런 대답이 나오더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 죄를 다 용서해 주셨습니까? 나는 내 죄를 다 용서받았고 천국 갈 수 있습니다. 난 그걸 믿습니다. 라는 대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이게 보니까 지식의 문제가 아니고 믿음의 문제였습니다. 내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이 안 믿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다시 태어났다는 사실, 나의 모든 죄는 십자가에서 깨끗이 용서함 받았고 내 안에는 새 생명이 있다는 사실이 믿어져야 돼요. 확신할 수 있어야 돼요. 내가 구원받았다는 게 확신되어야 되는데 이게 자꾸 신앙생활을 밍숭맹숭하게 하다 보면 이게 자꾸 희미해지고 흔들리고 그래서 뭐 가면 좋죠, 뭐 가야죠, 뭐 기도 열심히 해야죠, 이런 얘기들이 나오더라는 겁니다. 우리는 어떻게 내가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걸 확신할 수 있을까요? 내가 구원받았다고 하는 명확한 증거가 있어요. 객관적인 증거가 있고요. 주관적인 증거가 있습니다. 먼저 객관적인 증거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인데 다시 한번 같이 읽으실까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자, 이것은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자, 내 말을 듣고 그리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 예수님을 보내신 분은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자는 영생을 얻었습니다. 그는 구원받은 겁니다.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습니다. 이미 옮겨진 겁니다. 그러므로 그는 구원받은 거죠. 이것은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이에요. 내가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객관적인 증거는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구원의 확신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확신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후 예배 주보에 보시면 그 밑에 세 가지 빈칸이 있습니다. 요 빈칸 세 개 다 채워지면 끝납니다. 첫 번째 빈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확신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거짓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도 없습니다. 믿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 이 객관적인 증거를 확신해야 되는 겁니다.
또 한 가지 하나님의 말씀을 보시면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을 봅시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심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그리스도께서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셨어요. 많은 사람이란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나의 죄를 용서했다는 것을 믿는 모든 사람들을 다 그 사람들의 죄를 담당하셨다는 겁니다. 단번에 들이신 바 되었어요. 자, 구약에서는 성전에 가서 제사를 드려야 되죠. 어, 죄를 지을 때마다 나의 죄 때문에 나의 죄를 대신해서 양이나 염소나 소, 짐승이 대신 죽었어야 됐어요. 계속 우리는 죄를 짓기 때문에 계속해서 짐승이 죽어야 돼요. 그래야 그 피로 씻음을 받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단번에 들이신 바 되었어요. 한 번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신 겁니다. 이 십자가를 믿은 다음에 또 죄를 지으면 또 예수님이 죽어야 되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단번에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셨다는 겁니다. 이 은혜를 받으면 죄와 상관없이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여전히 죄를 짓지만 그 죄와 상관없이 이미 다 용서받았기 때문에, 그가 자기를 바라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들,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그 십자가에서 나의 죄가 용서받았다는 것을 믿는 사람들, 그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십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를 구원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이 일을 하셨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또 한 가지 성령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일이 있어요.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자, 우리가 말씀을 듣고 믿었어요. 그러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습니다. 인을 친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요, 우리가 계약을 할 때, 뭐 계약서 같은 거 쓰면 이 이름 쓰고 거기에다가 인이라고 돼 있죠. 그 인에다가 뭐 합니까? 도장을 찍어요. 그게 인이에요.
고대에는 어떤 중요한 문서가 있으면 그걸 동그랗게 맙니다. 말아서 촛농 같은 것을 녹여가지고 붙이고요. 거기에 도장을 찍습니다. 그걸 인을 친다고 말해요. 그래서 그 도장의 주인이 아니면 그걸 뜯을 수가 없습니다. 그 인을 쳤다는 것은 이건 누구도 바꿀 수 없다는 겁니다. 확정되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다. 구원받았다고 우리에게 성령으로 인을 쳤다는 겁니다. 그 인이 우리 눈엔 보이지 않아요. 내가 어디에 인이 쳐져 있는지 보이진 않는데 성령으로 인침받은 존재가 나라는 것을 내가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거예요. 나는 그렇게 구원이 확정된 존재, 인침을 받은 존재라는 것을 믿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우리에게 구원받은 것이 확정되었다는 것을 계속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믿음으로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는 주관적인 증거도 있어요. 그것은 생활의 변화입니다. 구원의 확신은 생활의 변화를 통해 나타납니다. 자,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즉 성령으로 인침받은 사람이 아니면 예수를 주라고 고백할 수 없다는 겁니다. 자, 예수를 주라고 고백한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주여 이렇게 부르는 것을 의미하는 것만이 아니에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냥 내가 주여라고 부를 수 있다고 그게 아니라 예수님이 정말 나의 주인이시라고 고백하고 인정하는 걸 말합니다. 여러분의 주인이 예수님 맞습니까? 네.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는 걸 깨닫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게 나에게 가장 좋은 길이구나. 이걸 깨닫는 거죠. 오전의 말씀처럼 아버지의 품에 있는 것이 내가 좋았구나. 내가 떠나 살아가는 것이 좋은 길이 아니었구나. 이걸 깨닫고 돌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이 옳다고 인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순종하며 살겠다고 고백하는 겁니다. 이 고백이 되어지는 사람은 성령님께서 그 안에 계신다라는 증거예요. 주관적인 증거예요. 점점 내 삶의 주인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이 믿어지기 시작하는 것.
나의 삶의 영역에서 하나씩 하나씩 순종하며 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가 아니라면 이렇게 고백할 수 없고요, 이렇게 살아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우리 생각이 변화됩니다. 로마서 팔 장 오 절에 보시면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구원을 받은 사람은 생각이 바뀝니다. 관심사가 바뀌어요. 이전에 즐기던 세상의 일들보다 이제 영적인 일들에 관심이 가기 시작해요. 아주 왠지 모르게 그냥 성경을 읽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이번에 한번 일독을 해봐야 되겠다. 성경을 내가 좀 읽어야 될 것 같은데, 큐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마음들이 들기 시작해요. 기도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서 내가 하루에 한 번 이상은 꼭 기도해야 될 것 같은데, 새벽 기도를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런 마음의 부담감이 자꾸 생겨요. 예배에 참석하고 싶어져요. 어, 오후 예배 피곤해서 안 오고 싶었는데 오기 시작하고, 아, 수요 예배도 좀 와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 왜 이렇게 자꾸 예배에 참석하고 싶어지고요. 다른 사람을 보면 전도하고 싶어져요. 어, 이 사람 교회에 데리고 와야 될 것 같고, 아, 이 사람은 꼭 예수님 믿었으면 좋겠는데, 이런 마음이 자꾸 들고, 이런 생각이 드는 것 자체가 내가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주관적인 증거인 거예요. 이건 내가 할 수 있는 생각이 아니고 우리 육신에서 나올 수 있는 생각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영의 생각이에요. 성령께서 주시는 생각입니다. 성령께서 자꾸 우리 안에 양심을 건드리시고 우리에게 자꾸 영적인 생각을 주시고 욕구를 주시는 거예요. 이런 영의 생각에 우리가 점점 더 힘을 쏟고 그 영의 생각에 순종하기 시작하고 그렇게 살고자 힘쓰면 그 영의 생각이 나를 점점 점점 더 강하게 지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영의 지배를 온전하게 내가 받으며 살아가게 되는 것, 그것을 성령 충만이라고 말합니다. 성령 충만이 다른 게 성령 충만이 아니에요. 내가 성령님의 지배를 온전히 받으며 살아가는 상태, 이게 성령의 충만인 겁니다. 자, 우리가 구원을 받으면요, 우리의 성품도 변화됩니다. 자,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유명한 말씀이잖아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걸 누구도 막을 수 없다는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이 성령의 생각에 힘을 쏟으면서 살아가기 시작하면, 성령께 지배를 받으며 살기 시작하면 자연스럽게 성령의 열매는 맺혀지게 된다는 겁니다. 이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를 한번 잘 보십시오. 하나하나 보십시오. 사랑, 또 희락, 기뻐하는 것, 화평, 사람들하고 화평하는 것, 오래 참 인내할 수 있고, 자비를 베풀고, 양선, 따뜻한 마음 있고요, 충성함, 온유함, 부드러움이 있고요, 절제할 줄 알고요. 다 하나하나 성품에 관련된 것이죠.
인격에 관련된 것이잖아요. 근데 이게 이러한 인격을 누가 온전히 다 가지셨습니까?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이러한 인격을 다 가지셨거든요. 즉 구원받은 사람은 점점 이 예수님의 인격과 성품을 닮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이러한 변화들을 경험하는 것이죠. 구원받은 사람이 삶이 변화됩니다. 주되심을 고백할 수 있게 되고 생각이 바뀌고 그리고 열매가 맺혀집니다. 객관적인 증거가 있어요. 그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주관적인 증거는 이러한 삶의 변화예요. 이 한 가지만 가지고는 확신하기 어렵습니다. 이 객관적인 증거를 믿고 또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이 두 가지가 분명해질 때 우리의 믿음도 더 분명해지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은 말씀과 삶 이 두 가지를 통해 견고해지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구원의 확신을 자꾸 우리 감정의 변화에서 찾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내가 정말 구원받은 게 확실하면 뭔가 나에게 감정적인 변화가 와야 되는 거 아니냐는 거죠. 뭔가 막 엄청난 기쁨이 막 쏟아져 밀려오고 평안이 나를 뒤덮고 눈물 콧물 펑펑 흘리면서 막 이렇게 그래야 뭔가 내가 구원받은 게 아닐까 하는 건데요. 우리가 구원을 경험했을 때 이러한 일을 경험할 수 있어요. 근데 모두 그래야 되는 건 아닙니다. 나는 그런 경험 못한 것 같은데 난 구원받은 게 맞나? 고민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건 사람에 따라 다를 수 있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감정적인 변화는 나중에 오는 겁니다. 순서가 뒤바뀐 거예요. 그걸 감정적인 변화를 먼저 찾으면 순서가 뒤바뀐 거예요. 감정의 변화는 구원받은 사실에 뒤따라서 생기는 법이지 내 감정이 변화돼서 구원받은 것을 알게 됐다고 말할 수는 없는 겁니다. 자, 요한복음 사 장에 보시면요. 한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오는데 아들이 죽을 병에 걸려서 예수님께 왔어요. 그는 왕의 신하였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관직에 있었고 돈도 있는 사람이었는데 아들의 병은 고칠 수가 없었어요. 이 아버지가 예수님께 와서 친히 오셔서 고쳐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예수님 좀 와주십시오. 우리 아들 고쳐주십시오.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만 하세요. 이 사 장 오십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내 이들이 사, 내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고.
어, 같이 좀 가주십시오 그랬는데 그냥 가래요. 네 아들이 살아있다. 그냥 딱 한 말씀 하셨어요. 근데 신하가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을 믿고 가더니 말씀을 믿었습니다. 아, 좀 그래도 와서 좀 기도 좀 해주십시오. 이러지 않았어요. 정말 예수님께서 살아있다라고 하셨으니까 그 말씀을 믿었어요. 그러니까 그냥 순순히 돌아갔죠. 근데 그 다음 구절에 보니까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집으로 가고 있는데 집에서 종들이 나, 찾으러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게 왜 왔냐 그랬더니 아들이 살아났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고 믿었어요. 그러자 정말 아이가 살았다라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 사람이 그럼 그 아이가 언제부터 낫기 시작했냐라고 물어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때부터 낫기 시작한 거예요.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기뻤겠어요. 아버지의 마음에 엄청난 기쁨과 놀라움이 찾아왔겠죠. 자, 이 아버지의 마음에 평안과 기쁨이 찾아왔기 때문에 아들이 나았습니까? 아니에요. 말씀하셨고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그 후에 기쁨이 찾아왔어요. 마찬가지로 구원의 기쁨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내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이 있어요. 그걸 내가 믿어요. 그럼 그 뒤에 구원의 기쁨이 오는 것이지, 구원의 기쁨이 왔기 때문에 내가 구원받은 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구원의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구원받았다는 사실이 첫 번째 있고요. 그 다음에는 그 말씀을 내가 믿고요. 그 다음에는 나에게 느낌의 순서로 찾아오는 겁니다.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그 말씀을 내가 믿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믿기로 결심했어요. 그럼 그 후에는 행복이 올 수도 있고 만족이 올 수도 있고 기쁨과 감사나 찬양이 터져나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감정이라고 하는 것은요, 영원히 가지 않습니다. 다 아시지 않습니까? 제가 은혜 받았을 때 막 뜨겁고 막 눈물 나고 콧물 흘리고 막 수련회 가거나 부흥회 가거나 어디 기도원 가거나 그러면 막 가슴이 확 뜨거워져가지고 어, 얼마나 가요? 삼 일 갑니까? 예, 일주일은 가요? 별로 안 가잖아요. 어, 그 은혜 다 받고 왔는데 집에 왔더니 막 남편이 속썩이고 막 자식 너무 새끼들이 막 이러면 막 그 다 날라가 버리고 막 감정이란 건 그 사람의 감정은 그래요. 그럼 그건 구원이 날아간 거냐는 말입니다. 아니죠.
감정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원받은 그 뒤에도요, 갈등과 괴로움이 빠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한데도 갈등할 수 있고 괴로움에 빠질 수 있어요. 믿음 때문에 갈등이 생기기도 하고요. 내 안에 성령께서 오심으로 내 안에서 죄와의 싸움이 일어남으로 내가 괴로워질 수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그런 고백을 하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나의 구원에 문제가 생긴 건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정말 힘들고 어렵고 괴롭고 갈등이 생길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변치 않습니다. 이 말씀을 내가 믿으면 나는 구원받는 거예요. 우리의 감정은 구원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우리의 감정에 상관없이 나는 구원받은 존재라는 사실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거짓도 없고 변함도 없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걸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 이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확신하고 믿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 이것도 내 감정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믿는 겁니다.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사실, 내 느낌과 상관없이 말씀에 그렇게 되어 있으면 내가 그걸 믿는 겁니다. 우리가 이 말씀 위에 굳게 설 때에 우리의 삶도 변화되어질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 많고 부족한 우리들을 구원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흔들리고 넘어지고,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이 구원의 확신도 흔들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변치 않으시는 영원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우리가 굳게 믿기를 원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믿음으로 우리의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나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굳게 믿고 우리 세상에서 능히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나를 인치셨으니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를 더욱더 지배해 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주님으로 가득 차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인격과 성품이 점점 주님을 닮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